김선민 원장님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심평원 창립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창립 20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임원들 그리고 직원 여러분 항상 건승하십시오. 자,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화이팅!
창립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도전과 여러 과제가 많을 텐데 심기일전해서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심사평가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심사평가원이 더욱 발전해서 우리 국민에게 더 큰 보람과 혜택을 주는 그런 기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심평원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발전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심평원 화이팅!
히라의 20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역량을 계속해서 키워나가서 히라의 미래를 한국에 제한하지 않고 국제사회로도 뻗어나갈 수 있는 히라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심평원 화이팅! 히라 화이팅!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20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열과 성으로 세계에서 인정받고 국민에게 사랑받는 기관으로서 계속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옆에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